어, 피해자 정언, 정, 정인이 와서 증언을 했는 게 다 거짓이라는 걸 다 밝혀졌어요.
음.
그 다음에 어, 우리가 어, 광화문 집회 천막 투쟁을 한 것은 이번에 이태원 참사에서 봤듯이 어, 삼월 십일 날 안국역 삼 번 출구에서 경찰의 과잉방어로 네 분이 어, 밟혀서 돌아가시고 또 후송된 분 중에 몇 분이 돌아가신지를 모릅니다. 그리고 수백 명이 이 사실은 그 피해를 보셨잖아요. 상처를 입으셨는데 어, 만약에 그때 경찰의 과잉 진압이라든지 경찰의 초동 진압, 뭐 또 그다음에 그 안국역, 안국역 삼 번 그 정차를 어, 시키지 않고 어, 지금 이태원하고 같이 이태원 일 번 어, 출구 정차를 이태원역 정차를 하지 않고 지나갔으면은 어, 삼월 십일에 사태가 어, 사람이 네 분이나 돌아가시고, 저는 뭐 사실은 네 분 훨씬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다고 봐요. 왜냐면 병원에 후송된 분 바로 집으로 가신 분. 근데 그때 진상을 못 밝힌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우리가 어, 육이오 광화문 어, 천막투쟁은 그때 억울하게 경찰의 과잉방어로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진상을 밝히라는 거예요. 그때 진상을 안 밝히고 경찰이 거기에 다 묻혀버리는 바람에 이러한 그때 만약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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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사로서 네 분이 돌아가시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어, 어, 피해를 입은 그런 입장을 봤을 때는 그때 진상조사 했으면 제대로 했으면은 이태원 참사와 같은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바, 다 바뀌었을 거다. 그때 에, 좌파 정권이 어, 전반적으로 어, 우리 공화당이 요구하는 요구사항을 거부하고 또 경찰을 보호하는 입장으로 가버렸기 때문에 경찰의 이러한 그 다중에 대한 그 압사 사건 혹은 경찰의 잘못된 판단에 의한 그러한 참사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비를 하지 못한 거다. 또 우리 재판은 오늘 뭐 증거 검찰에서 나오는 증거 자료를 보지만은 뭐 증인이 증언한 거하고 저 검찰 자료에 나오는 부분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. 그래서 증언 어, 자체를 거짓 증언을 한 거다. 그러면 거짓 증언을 왜 어떤 방법으로 했느냐? 어, 지금 어, 다른 피해자들도 본인이 폭행하지 않은 부분들을 다 폭행했다고 했다는 거예요. 특정인들 지적을 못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법, 법정에서, 법정에서 철저하게 어, 파헤치겠다. 그리고 거짓 증언을 하고 거짓 증언 어, 모사, 모의, 모의를 한 그러한 집단들이 도대체 누구냐? 그리고 그 사람은 외국 있다 들어와서 또 외국 나가버렸어요. 즉 거짓 증언하고는.
그날 지난번 재판 과정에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증언을 했는 걸 보고 많은 분들이 분노를 했지만은 오늘 어, 검찰이 제시한 증거 자료에도 전혀 그런 내용들이 없지 않습니까? 그것은 어, 이 사건을 우리 공화당과 저, 어, 당대표인 저를 죽이기 위한 그런 여러 경찰 조사 과정에서의 업무가 있었다. 왜냐하면은 용역 깡패들이 열두 명인가 기소된 사, 사건 아닙니까? 그러니까 그 기소 사건에 맞불을 놓기 위해서 죄 없는 사람들을 그냥 어지로 집어넣은 거다. 기소를 시켜버린 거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십이월 오일 일 심 판결의 내용들을 자세히 우리가 예의주시해야 되겠다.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.